문화유산 분야 정비계획 등 연구용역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심준용 큐레이터쌤. 전 20년 동안 매장문화재 발굴기관 연구원, 지자체, 학예연구사, 문화유산연구소 소장으로 근무하면서 100편 이상의 보고서를 총괄 진행하면서 먹고 살았습니다. 이 영상에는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내가 몸담았던 분야 중 하나인 연구용역의 과거를 진단하고 AI로 급변하고 있는 현재와 미래에 대한 생각을 담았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문화유산 정비계획 및 관련 연구용역은 오랫동안 우리 유산의 가치를 보존하고 미래 세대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해왔다. 그러나 그 이면엔 목표의 부재, 과정 중심의 행정, 그리고 결과에 대한 책임 회피 등 고질적인 문제들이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러한 관행은 수많은 문화유산을 세금 먹는 하마로 전락시키고 국민적 외면을 초래하는 악순환의 원인이 되었다. 본 보고서는 이러한 문제의식에서 출발하여 대한민국 문화유산 연구용역이 걸어온 길을 과거, 현재, 미래의 세 단계로 나누어 심층적으로 분석하고자 한다. 과거의 폐단을 진단하고 인공지능 AI라는 새로운 변수를 맞이한 현재의 과도기적 상황을 살피며 최종적으로 AI가 연구용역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바꾸게 될 미래의 모습과 그 구체적인 변화의 시점을 전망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제1장 과거 관행과 폐단으로 얼룩진 요식행위. AI 기술이 도입되기 이전 문화유산 연구용역은 그 본래의 목적을 상실한 채 형식적인 절차로 전락하는 경우가 많았다. 이 시기의 문제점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 1.1. 목표 없는 계획, 책임 없는 결과. 과거 연구용역의 가장 큰 병폐는 무엇을 위한 정비인가에 대한 뚜렷한 목표와 철학이 부재했다는 점이다. 장기적인 비전 없이 보존과 활용이라는 추상적인 구호 아래 계획의 성패를 가늠할 명확한 기준조차 마련되지 않았다. 이로 인해 연구용역은 결과물의 질보다는 연구 과정을 이행하는 것 자체에 초점이 맞춰졌다. 연구가 끝나면 결과물에 대한 검증이나 평가 장치가 없어 보고서는 그대로 사장되기 일쑤였다. 이러한 구조 속에서 연구용역은 행정 편의를 위한 요식행위이자 실패의 책임을 외부 전문가에게 전가하는 면죄부로 기능했다. 감사원의 지적에 따르면 종합계획도 없이 국고보조금이 집행되어 한 해에만 411억 원의 예산이 성과 없이 낭비되기도 했으며 정작 보수가 시급한 뒤 2등급 문화재는 방치된 채 상대적으로 양호한 문화재의 예산이 우선 지원되는 비효율이 만연했다. 1.2. 신뢰를 갉아먹는 유착과 불공정. 연구용역의 발주 및 선정 과정은 투명성과 공정성을 잃고 신뢰의 위기를 자초했다. 국가유산청구 문화재청 출신 공무원들이 퇴직 후 관련 업체를 설립해 사업을 독식하는 전관예우 관행은 공공연한 비밀이었다. 특정 업체가 수년간 전국 도급순위 1위를 유지하는 현상은 공정한 경쟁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다. 입찰 과정 역시 의혹으로 가득했다. 특정 단체가 전문성이 더 높은 기관들보다 높은 가격을 제시했음에도 사업자로 선정되거나 핵심 이해 당사자인 조계종과의 협의 없이 사찰, 문화재 관람료 실태조사가 일방적으로 진행되는 등 연구의 중립성과 객관성이 심각하게 훼손되는 사례가 빈번했다. 심지어 전문성을 인정받은 민간 연구기관이 특별한 이유 없이 정부 산하기관으로 교체되는 사건은 행정 권력이 연구의 전문성을 침해하는 적폐로 비판받기도 했다. 목표 없는 계획과 불공정한 과정이 낳은 결과는 참담했다. 전국의 수많은 문화유산은 어디서 본 듯한 비슷한 모습으로 정비되었고 고유의 매력을 잃은 채 아무도 찾지 않는 공간으로 전락했다. 제2장 현재 AI, 균열을 내는 새로운 변수 과도기. 2020년대에 들어서면서 AI 기술의 발전은 견고해 보였던 과거의 연구용역 시스템에 균열을 내기 시작했다. 현재는 과거의 낡은 관행과 AI라는 새로운 가능성이 공존하는 과도기적 단계에 있다. 2.1 도구로서의 AI 도입과 디지털 전환의 시작. 현재 AI는 주로 연구자들의 업무 효율을 높이는 도구로 활용되고 있다. 드론, 사물인터넷, 3차원 3D 스캐닝 기술과 AI 분석을 결합하여 사람의 접근이 어려운 산성이나 성벽의 훼손 여부를 자동으로 검측하고 손상된 유물을 디지털로 복원하는 기술이 대표적이다. 이러한 기술은 과거 수작업에 의존했던 데이터 수집 및 분석 과정을 혁신하며 연구의 정확성과 속도를 높이고 있다. 정부와 지자체 역시 이러한 변화에 발맞추고 있다. 문화재청은 2021년 문화재 디지털 대전환 2030 계획을 발표하며 2030년까지 문화재 보존관리 활용 전반에 디지털 기술을 도입하겠다고 밝혔다. 특히 현실 세계를 가상공간에 복제하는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해 문화재 종합정비 계획을 시뮬레이션하고 현상 변경허가 등 민원 처리에 활용하려는 시도가 서울시, 충청남도 등 여러 지자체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2.2 여전한 한계와 과도기적 혼란. AI라는 강력한 도구가 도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구조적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 남아있다. AI는 아직 도구 수준에 머물러 있으며 연구 용역의 최종 방향을 결정하는 의사결정 구조는 과거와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전관예우나 불투명한 계약 관행 같은 시스템의 근본적인 문제는 AI 기술만으로 해결할 수 없다. 또한 지자체별로 디지털 트윈 구축이 산발적으로 이루어지면서 플랫폼이 통일되지 않아 데이터가 호환되지 않는 문제도 발생하고 있다. 이는 장기적으로 국가 차원의 통합 데이터 관리를 저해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 결국 현재는 외부 연구진이 AI의 도움을 받아 연구를 수행하지만 그 결과물은 여전히 과거의 낡은 시스템 안에서 평가받고 소비된 과도기적 혼란을 겪고 있는 셈이다. 제3장 미래 AI 생성, 인간 공증 시대의 도래. 현재의 과도기를 지나 미래의 연구 용역은 AI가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전환될 것이다. 이는 단순히 인간의 업무를 보조하는 수준을 넘어 AI가 초안을 생성하고 인간 전문가가 이를 검증하고 공증하는 형태로 진화할 것이다. 3.1 AI의 역할 객관적 데이터 기반의 초안 생성자. 미래의 연구 영역에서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비계획의 포괄적인 초안을 생성하는 1차 저자의 역할을 맡게 될 것이다. AI는 다음과 같은 작업을 수행한다. 데이터 통합 및 분석. 전 세계의 관련 논문, 고문서, 법규, 설계도, 과거 수리 이력 등 수억 개의 데이터를 순식간에 수집하고 분석한다. 3D 디지털 트윈 기반 시뮬레이션. 디지털 트윈 환경에서 다양한 보존 복원 시나리오가 문화재와 주변 경관에 미칠 영향을 시뮬레이션하여 최적의 대안을 제시한다. 객관적 보고서 생성. 특정 이해관계나 정치적 압력에서 자유롭게 오직 데이터에 기반한 가장 합리적인 계획 초안을 여러 버전으로 생성한다. 3.2. 인간의 역할. 창의성과 윤리성을 담보하는 최종 공증인. AI가 생성한 초안을 바탕으로 인간 전문가의 역할은 창조자에서 검증자 및 공증인으로 변화한다. 인간 전문가는 다음과 같은 고차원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계획의 최종적인 권위와 책임을 부여한다. 비판적 검증. AI가 생성한 결과물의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AI가 놓칠 수 있는 역사적 문화적 맥락의 미묘한 오류나 편향을 수정한다. 창의적 비전 제시. 데이터만으로는 도출할 수 없는 해당 문화유산만의 고유한 가치와 철학, 그리고 창의적인 활용 방안을 계획에 불어넣는다. 사회적 합의 형성. 지역 공동체 및 다양한 이해관계자와 소통하며 계획의 사회적 수용성을 높인다. 최종 공증 및 책임. 완성된 계획에 전문가로서의 권위를 부여하여 공증하고 그 결과에 대한 최종적인 법적 윤리적 책임을 진다. 이러한 AI 생성, 인간 공증 모델은 과거의 문제였던 주관적 판단, 정보 부족, 외부 압력 등을 최소화하고 인간 전문가는 반복적인 자료 수집 업무에서 벗어나 본연의 창의적이고 전략적인 역할에 집중할 수 있게 한다. 이를 위해 AI 생성물의 법적 지위와 저작권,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는 법제도적 기반 마련이 필수적으로 동반되어야 할 것이다. 재래장 변화의 기점 2030년. 그렇다면 이러한 패러다임의 전환은 언제쯤 본격화될 것인가? 다양한 기술 및 경제 전망을 종합해 볼 때 그 변화의 기점은 2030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여러 보고서들은 2030년을 AI 기술이 사회 전반에 확산되고 경제 구조를 바꾸는 중요한 변곡점으로 지목하고 있다. 골드만삭스는 생성형 AI가 2030년까지 전 세계 GDP를 연간 7% 끌어올릴 것으로 예측했으며 맥킨지는 AI가 2030년까지 약 30%의 업무 시간을 자동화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AI 시장 규모 역시 2030년에 1조 달러 약 1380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된다. 문화유산 분야 역시 이런 거대한 흐름에서 예외가 될 수 없다. 문화재청이 2021년에 발표한 문화재 디지털 대전환 2030 계획은 2026년부터 2030년까지를 서비스 내재화 단계로 설정하고 AI를 활용한 안건 심의와 디지털 트윈 기반 민원 서비스 등을 본격화하겠다고 명시했다. 이는 정부 차원에서도 2030년을 AI 기술이 현장에 정착하는 시점으로 보고 있음을 의미한다. 따라서 2030년경에는 AI의 기술적 성숙도가 충분히 높아지고 관련 법제도가 어느 정도 정비되며 디지털 전환 프로젝트의 성과가 가시화되면서 문화유산 연구용역 분야는 AI 생성, 인간 공증이라는 새로운 시대로 본격적으로 진입하게 될 것으로 예측된다.
결론. 문화유산 연구용역은 과거의 불투명하고 비효율적인 관행에서 벗어나 AI라는 강력한 도구를 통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 현재는 낡은 시스템과 새로운 기술이 혼재하는 과도기적 단계를 지나고 있지만 2030년을 기점으로 AI가 계획의 초안을 만들고 인간이 그 가치와 책임을 보증하는 패러다임으로의 전환이 본격화될 것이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기술을 도입하는 것을 넘어 전문가의 역할을 재정의하고 연구 용역의 투명성과 객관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며 궁극적으로는 우리 문화유산이 지닌 본연의 가치를 온전히 보존하고 창의적으로 활용하는 길을 열어줄 것이다. AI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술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나 맹신이 아니라 AI를 현명하게 활용하여 인간의 전문성을 더욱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지혜와 전략적 준비이다.